어때요? 안 들킬 자신 좀 있으세요?
저는 자신 있습니다. 악기도 사고 그런 악기들은 잘 사용하고. 난 꿈이 있었죠.
예, 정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내용인 줄 아세요?
후원자님 이제 서프라이즈?
어떤 식의 서프라이즈인지는 모르고.
아, 잘 몰라요. 몰래카메라는 뭐 <laughs> 잘은 모르겠지만
카 무대와 함께 정체가 공개될 예정인데 노래 연습은 좀 많이 하셨나요?
많이는 못했고요. 그래도 노래 들으면서 잤어요.
아, 그게 준비한 거예요? 노래 들으면서 자기?
네. 꿈속에도 그 노래가 나왔거든요. 꿈에도.
미션을 진행하기 전에 탭으로 위장하기 위한 간단한 아이템 몇 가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그리고 모자.
<laughs> 잘 모르겠는데, 아, 이게 제가 제 모습을 못 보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꿈빈이 친구가 처음부터 들켜버리면 모든 걸 진행할 수가 없어요. 어때요? 안 들킬 자신 좀 있으세요?
저는 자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 자신감으로 우리 오늘 진행할 미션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1번? 1번 이거 하고 6번, 2번까지. 후원자님에게 자리 안내드리기. 후원자님에게 음료 가져다 드리기. 후원자님에게 <laughs> 괜찮아요 말 듣기.
행사 시간 진행 내에 들키지 않고 모두 수행하는 게 오늘 목표. 의심의 눈초리 받지 않기.
<laughs>
네. 끝까지 돌려볼까요? 자, 내가 보여줄게요.
아.
네.
님이신 전영순 관장님께서 나오셔서 인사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후원자님들과 함께 아주 조촐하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아동들을 위해서 애써주시고 귀하게 항상 마음을 써주신 후원자님들과 함께하는 이 밤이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제가 지금 학교 일정 때문에 조금 늦을 예정이에요.
아, 괜찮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행사 하시다 보면은 저희가 올 것 같아요.
예. 아, 예, 괜찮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들어가시지요.
예. 뭐, 만나기만 하면 되니까.
어.
예, 예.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예.
안내드릴게요.
아, 네.
반갑습니다. 멀리 수원에서 오셨다면서요?
고맙습니다. 예.
제가 조금 학교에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예, 얘기 들었습니다.
2024년 월드비전 성남복지관 후원자 감사.
늦는다고 조금만 기다리고 오셨다면서요?
이번 시간은 이렇게 저희 월드비전 성남복지관에 오신 여러분들께 저희 복지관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 흑백 사진은 무지 옛날이네.
예.
원장님, 저 커피랑 주스가 준비되어 있는데 둘 중에 어떤 걸로 드릴까요?
어디지? 전혀 모르겠는데. 여기가 월드비전
예, 주스.
네.
성남복지관이라면 믿을 수 있겠어? 지금하고는 너무 다르잖아. 신기하지? 들려줄게. 첫 번째 변화는 성장이야.
음료 나왔습니다.
성장?
아, 감사합니다.
월드비전 성남복지관은
이번 시간은 후원자님들의 후원 스토리 나눔, 그 스토리를 함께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죄송해요. 네, 아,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네, 후원자님 따뜻한 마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두 번째 후원 나눔. 네, 이번 순서는 우리 후원자님들 이야기 들었죠. 월드비전 성남복지관 친구 한 친구가 후원자님께 영상 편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 영상 편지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후원자님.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하게 돼서 펜을 들게 됐어요. 요즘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후원자님이 저에게 많은 후원금을 후원해 주신다는 건 필요한 악기도 사고 그런 악기들은 잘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곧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아요. 후원자님, 다시 한번 저에게 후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셔야 해요. 감사합니다.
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찢겨 남루하여도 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 난 참아야 했죠. 참을 수 있었죠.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게 서 있는 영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도록 언젠가 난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후원자님 환영합니다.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같이 올라가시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 함께해요.
네.
네.
네, 저희가
위한 오늘 깜짝 몰래카메라였어요.
아, 저를 위해서요?
놀라셨어요?
예. <laughs> 여기 아까 계속 왔다 갔다 했는데.
아, 아니, 아까 이렇게 들어올 때,
진짜요? 아.
아,
계속 후원자님 곁에서 맴돌았는데 언제 딱 느낌이 오셨었는지.
저 것만 알았어요. 꽃을 많이 갖다 주시는데, 딴 분이 아무도 안 계셔갖고, <laughs> 이게, 그때 혹시 이게, <laughs>
예, 노래 잘 들으셨죠? 예, 진짜 꽃민이가 후원자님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준비하고 연습하고 저희 또 맞춰보고 했는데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아,
어떠셨는지.
목소리도 처음 들었는데, 정말 노래 감미롭고 목소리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노래 열심히 잘해가지고 꿈을 꼭 이뤘으면 좋겠고, 정말 가장 중요한 거는 꿈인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서로 얼굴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네.
아,
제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진짜, 이제, 완전 <laughs> 총각 됐네요, 총각.
우리 남자애들 진짜 <laughs> 아니야. 아니 오늘 노래 너무 잘하는 거 있죠.
괜찮아.
더 성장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요.
<laughs> 예.
그래.
뭐랄까 되게 가슴 벅차고 막 여러 가지 마음이 복합적이었어요. 꿈빈이가 큰 걸 보고 안심도 되고 좀 놀랍기도 하고 좋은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구나. 복지관 분들께서 정말 많이 신경을 써주시고 가슴에 와닿고 또 안심도 되고 정말 여러 가지 생각들이 교차하는 <laughs> 시간이었어요. 저는 평범한 50대 동네 아저씨입니다. 길 가다가 흔히 만날 수 있는 그런 아저씨거든요. <laughs> 처음에는 힘들게 자라는 아이들이 있구나 하는 걸 제가 TV에서 알게 되고 이제 후원을 시작했는데, 제가 지금 후원하는 꿈빈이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좋아하는 꿈이 명확하더라고요. 그걸 보고 이 친구가 정말 이 꿈을 꼭 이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힘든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나는 뭐가 되겠다, 어떻게 하겠다고 하는 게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걸 보고 이 친구를 내가 응원해야 되겠구나, 조금이라도 그런 생각이 들었죠. 그냥 한마디로 감동이었고 제가 어른인데 울 뻔했어요. <laughs> 그래서 꾹 참았죠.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어젓하게 잘 자랐고 노래 되게 잘하더라고요. 아, 꿈을 이룰 수 있겠구나, 이 친구는. 더 열심히 응원할 생각입니다. <laughs> 처음에 들어올 때 꿈빈이 같았는데 제 상상하고는 안 맞으니까 아직 애기라고 생각했거든요. 실물이 훨씬 잘생겼어요. 그래 꿈빈아, 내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편지로 가장 중요한 거는 꿈인 것 같아. 쉽지는 않을 거야. 어려움이 엄청나게 많이 닥칠 텐데, 근데 중요한 거는 그 과정에서 너가 뭔가를 배워야 돼. 그 힘든 과정을 부딪히고 또 이겨내려고 노력하고 또 거기서 배우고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너가 하고 싶었던 거, 내가 꿈꿨던 거 꼭 이룰 거라고 믿고 또 응원할게. 힘내자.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꿈빈입니다. 이제 제 꿈은 가수이기 때문에 집에서 열심히 연습 중이에요. 노래를. 막상 이렇게 딱 진짜로 이렇게 만나뵙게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일단. 그리고 감동이 막 벅차오른다 해야 되나? 진짜로 이렇게 앞에서 부르니까 너무 떨려요. 제대로 못 부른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워요, 노래를. 준비 과정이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어느 정도는 솔직히 모르겠는데 이거보다는 조금 더 작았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 후원자님이 살짝 눈치를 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지 않았나.
아, 도움 많이 됐죠. 일단은 장비 같은 것도 제 힘으로는 못 사는 것들 이제 후원자님이 후원해 주시고 그런 거니까 엄청 큰 힘이 됐고 감사합니다라고 밖에 못 쓰는 것 같아요. 후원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얼굴 한번 봤으니까 또 만나 뵙고 싶습니다. 나중에도. 그때는 좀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